소주와 맥주 가격 하락 자영업자의 생존 전략. 최근 몇 달간 식당에서 판매되는 소주와 맥주의 가격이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다. 이는 경기 불황으로 인해 손님이 줄어들자 자영업자들이 주류 가격을 할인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기 때문이다. 외식 소주의 가격은 지난 칠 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내림세를 보이고 있으며, 일부 프랜차이즈 업체는 저렴한 술값을 마케팅의 핵심 요소로 삼고 있다. 통계청이 발표한 백슬래시 영이오 삼월 소비자 물가 백슬래시에 따르면 지난달 외식 소주 가격은 전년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하락했다. 이는 작년 구월 이후 칠 개월 연속 하락세를 이어온 것이다. 맥주 가격 또한 영 점 칠 퍼센트 떨어지며 작년 십이월 이후 사 개월 연속으로 하락하고 있다. 소주와 맥주의 가격은 주로 일반 음식점에서 판매되는 주류의 가격을 반영한 것이다. 사진 출처, 품목별 물가 상승률 통계청 제공, 소비자 물가 상승 속 주류 가격의 이례적인 감소. 이러한 주류 가격 하락 현상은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와는 다른 양상이다. 소주 가격이 전년 대비 하락한 것은 통계 집계 이후 두 번째로, 맥주 가격의 하락은 약 이십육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다. 주류 가격이 하락하는 이유는 전체 물가 상승과 반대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는 이 점 일 퍼센트 상승했고, 외식 물가는 삼 점 영 퍼센트, 가공식품 물가는 삼 점 육 퍼센트 증가했다. 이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후 일 년 삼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치이다. 주류 가격 하락의 주요 원인은 내수 침체로 분석된다. 자영업자들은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 마진이 높은 소주와 맥주의 가격을 낮추고 있으며, 주요 메뉴의 가격 인하는 식자재비와 인건비 부담으로 인해 어렵다. 한 관계자는 백슬래시 거에는 술값을 높게 받아 이윤을 남겼지만 현재는 소주 가격을 낮추더라도 손님을 유치하는 것이 더 백슬래시고 설명했다. 특히 작년 십이월 비상계엄 이후 소비 심리가 얼어붙으면서 주류 가격을 인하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 서울을 중심으로 하는 일부 프랜차이즈 업체는 소주와 맥주를 이천 원에 판매하며 횟집 프랜차이즈에서도 각각 삼천 원에 제공하는 곳이 있다. 그러나 이러한 저렴한 술값을 내세우는 마케팅은 소상공인들이 백슬래시 백슬래시에 빠지게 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다. 한 요식업계 관계자는 백슬래시 점포가 할인 행사를 시작하면 주변 가게들도 가격을 내릴 수밖에 백슬래시고 말했다.
사진 출처, 팜에어 환경농산물 가격지수, 내수 침체가 주류 가격에 미친 영향. 최근 외식 수요 감소와 대규모 산불 등으로 인해 회식 자제가 이루어지면서 외식 소비에 영향을 미치는 채소 가격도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깻잎과 상추의 도매가는 각각 이십육 점 오 퍼센트와 이십일 점 육 퍼센트 하락하며 대파 가격도 구 점 영 퍼센트 떨어졌다. 이러한 품목들은 외식 소비에 큰 영향을 미치며 고기를 구워 먹는 수요가 증가해야 이들 채소의 소비도 늘어난다. 한 농산물 도매업계 관계자는 백슬래시 위축과 최근의 산불로 인해 기업들이 회식을 미루고 백슬래시고 전했다. 카드 결제 추정액도 감소세를 보이며 삼월 마지막 주에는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구일 퍼센트 감소한 일조 천삼백오억 원으로 추산되었다. 반면 감자와 당근 가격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이는 출하량의 변동성과 관련이 깊다. 삼월에는 태국과 베트남의 외국인 노동자들이 문화축제를 즐기며 출하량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도매시장 관계자는 백슬래시 축제가 진행되는 기간에는 출하량이 급격히 줄어드는 경우가 백슬래시고 설명했다.